안녕하세요, lastburn입니다. 5월 4일부터 베타키 7시부터 오늘부터 드랍이 됐는데 저는 한 7시 10분쯤에 받았거든요. 근데 아직 이제 게임에 접속이 안 돼서 아이디는 아직 정하진 못했는데 뒤에 보시면 KR1이라고 뜨는 거 보이시죠? 이게 아마 이제 한국 서버인 것 같은데 플레이 들어가 보면 아직은 이제 5월 4일이라 내일 아침부터 한국 서버 열린다고 해요. 막 퍼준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받는 분들은, 저는 7시 10분쯤에 한 10분 만에 받았는데 이제 못 받는 분들이 가장 큰 이유는 아마 라이엇 계정을 아마 한국 계정을 오늘 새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사람들은. 왜 그러냐? 라이엇 홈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신규 가입자에 대한 게임 이용 안내. 발로란트 플레이를 하기 위해 신규 가입한 계정은 약 24시간의 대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정을 새로 만드신 분들은 하루가 있어요. 약 24시간의 대기. 트위치 계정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 발로란트 구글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원래 라이엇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가지고 원래 라이엇 계정으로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저는 이게 확정이 됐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트위치 계정 연동, 아프리카 TV 계정 연동으로 써 있는데 저는 일단 이제 트위치 계정 연동만 알려드릴게요. 아프리카 계정이 없기 때문에 트위치 계정 연동 누르시면 아마 여기에 연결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연결 누르시면 그대로 그냥 연결 누르시고 뭐 클릭하는 거 하나만 해주시면 바로 연결 끝나는 거고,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라이엇 게임즈에 신규 가입한 계정은 발로란트를 플레이하기 위해 약 24시간의 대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이 대기 시간에는 신규 가입 계정이 발로란트 플레이에 적합한 계정인지 검토가 진행되며 이 정책은 close beta 이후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오늘 새로 막 지금 이제 계정 새로 만든 사람들은 받기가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 원래 자기 롤 계정으로 다시 연결하셔서 트위치 시청하시는 게 훨씬 받기 쉬우실 거라 생각됩니다. 꼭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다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